아니요. 나비 씨는요?
나도요. 아, 정옥 씨가 일어나면 금방 알 수 있을 텐데.
아무리 찾아도 없어요. 일단 너무 서두르지 말아요. 쿠키 씨는요?
국회 아마 오늘 병원에 있을 거예요.
혼자서 괜찮겠어요?
그럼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
가볼게요. 잘 자요.
아, 남나비. 힘들 때일수록 더 화이팅!
아, 얼마가 걸릴지 모를 싸움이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.
그럼 어떡해요? 내 새끼 이대로 가버릴까 봐 잠시도 못 떨어지겠는걸. 보름이 다 돼가는데 정옥이 이대로... 여보, 불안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.
여보, 정욱이를 위해서라도 오늘 하루만이라도 당신 몸 좀 추슬러. 몸이 약해지니까 그런 생각도 드는 거라고. 아, 들어가.
다녀왔습니다.
다녀왔습니다.
어, 어디 다녀오는 길이냐?
네. 수정이가 병원에 가져갈 음식 좀 해가고 싶다고 해서 장 좀 봐왔어요.
병원 가실 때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얼른 준비할게요.
자식 사지에 몰아넣고 음식 넘길 의미가 어딨다고. 관둬라.
어머니 저한테 화나신 거 맞죠? 눈치 없게 이런 거나 먹고 있고.
수정아.
자,
속 좁다고 욕할지 모르겠지만 당분간 수정이 안 마주쳤으면 좋겠어요. 수정이 얼굴만 보면 걔 사돈 언니 생각이 나서 미치겠어요.
여보, 그러지 마.
윤설아가 우리 정욱이 쫓아오지만 않았어도 그 생각만 하면 내가 속에서 천불이 나요, 천불이.
잠깐 들어가겠습니다.
아, 네 엄마 쉬어야 해. 할 말 있으면 나중에.
정욱이 교통사고 도의적이든 어떻게든 처형이 개입했다는 걸 잘 압니다. 하지만 그게 수정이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?
제발.
그만하라니까. 네 엄마 한 달 동안 다리 펴고 자본 적도 없다.
수정이도 그렇습니다. 그런데도 부모님 드리겠다고 음식 좀 장만하겠다는데 그렇게 매정하게 거절하셔야겠습니까?
너 지금 네 처한테 음식 만들지 말랬다고 이러는 거냐? 때를 봐서 마누라 역성도 들어야지. 못난 놈.
예, 저 못났습니다. 의사가 이 사람 영양실조 직전이랍니다. 그런데도 먹고 싶은 거 먹기는커녕 죄인처럼 식구들 눈치나 보면서 제대로 끼니도 못 챙겨 먹는 게 하도 안쓰러워서 방금도 싫다는 거 제가 억지로 입에 물리고 들어오는 길입니다.
그런 얘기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그만 가요. 죄송해요, 어머님, 아버님.
이 사람 임산부 대접해달라는 거 아닙니다. 제발 죄인 취급만 하지 말아달라는 겁니다.
그만 가요. 가요. 언니가 잘못한 거잖아요. 저 보면 언니 생각 날 거고요.
수정아, 우리 가족이 너 끝까지 외면하더라도 내가 너 꼭 지킬 거야. 그리고 정욱이 반드시 깨어날 거야.
아, 왜 연지연이 안 떠올라? 딱 구두를 보면 아, 연지연 이러면서 딱 느낌이 팍팍 오고 그래야 되는데. 아, 구불.